광명은요, 사람들이 지금 더 관심을 갖는 곳은
세빛희님, 수도권에서 광명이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고 있고 최근에 가격도 조금씩 변동이 있는 것 같아요. 왜 사람들은 광명을 좋아할까요?
맞아요. 정말 광명에 대해서 저한테 질문 주시는 분도 많거든요. 저는 세 가지라 생각합니다. 우선 첫 번째는 서울 접근성이 너무 좋아요. 광명 같은 경우 특히 7호선 타고 한 번에 강남구청으로 갈 수 있잖아요. 경기도이긴 하지만 거의 서울 생활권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요, 지금 특히 철산역이나 광명 사거리역 쪽 같은 경우를 보면 다 구도심의 형태였어요. 근데 여기가 대대적으로 지금 뉴타운 형태로 재개발이 되면서 새 아파트로 바뀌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바뀌고 있다 보니까 처음에는 뭔가 어수선하고 아직 쾌적하지 않고 그런 상황이라 했을 때 그렇게 보일 수 있는데, 이게 나중에 다 새 아파트로 바뀐다라고 생각하면요, 엄청 변화가 큰 거거든요. 사람들은 그런 변화 때문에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이 광명에서 아파트들을 보자면 입지를 어떻게 보면 좋을지.
네, 맞아요. 지금은 물론 일직동 쪽도 좋긴 하지만 사람들이 지금 더 관심을 갖는 곳은 광명 뉴타운, 철산역이랑 광명 사거리역 쪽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거기 입지를 조금 나눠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가장 선호한 입지 첫 번째는 철산역 부근이죠. 그 철산동입니다. 이 철산에 대한 사람들의 그 니즈는 엄청난 것 같아요. 원래 이제 철산동 같은 경우는요, 그 철산역 아래쪽에 보면 철산 래미안 자이 구축 아파트가 있죠. 그 동네. 거기가 이제 철산 중학교가 있는데, 이제 거기가 원래 학군이 좋은 동네예요. 그래서 그 입지 자체를 좋아합니다. 그래서 여기 아파트 지금 철산 래미안 자이 같은 경우는 30평대가 10억 정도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거든요. 지금 그 주변에 있는 신축과 비교해도 가격이 뒤지지 않아요. 그만큼 여기 입지를 좋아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근데 최근에 이제 광명 사거리 위쪽으로 신축들이 지금 계속 들어서고 있거든요. 이제 신축이기 때문에 수요는 조금 더 그쪽으로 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원래 지금 기존의 대장은 신축 아파트인 철산역 롯데캐슬 SK뷰라는 아파트가 있어요. 거기 신축이어서 거기가 대장이었는데 지금 바로 옆에 철산 헤리티지 자이가 들어섰죠. 그래서 여기를 더 좋아합니다. 상품성이 더 좋기 때문에 수요가 더 몰린다고 할 수 있고요. 현재 여기 철산 헤리티지 자이가 33평이 14억 정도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요 아파트 바로 위쪽에 보면요, 철산 자이 브리에르라는 단지가 있어요. 근데 여기 지금 33평이 12억 후반에서 13억 정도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는 사실 철산역에서 조금 더 거리가 있긴 해요. 그런데도 이제 현재 있는 부동산에 물어보거나 하면 뭔가 철산이라는 그것 때문에 조금 더 여기를 선호한다 하더라고요. 그렇죠? 근데 여기가 지금 최근에 분위기를 보면 수요가 몰리면서 지금 일반 분양권이 매물이 많이 없어요.
원래 여기가 다 재개발되는 곳이기 때문에 입주권이 많거든요. 근데 입주권 같은 경우는 초기 투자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죠. 근데 일반 분양권은 분양가의 10%의 프리미엄에 대한 부분만 있으면 되니까 상대적으로 투자금이 적게 들어가요. 그래서 지금 요 동네에 지금 일반 분양권을 조금 사고 싶어하는 수요가 많이 몰린대요. 그래서 이제 파시는 분들도 그걸 느끼니까 그 호가, 프리미엄에 대한 호가를 계속 올리고 있는 상황이라 합니다. 네, 그래서 약간 분위기는 좀 그런 분위기였고요. 두 번째 입지는 광명 사거리역 위쪽 그 입지를 생각합니다. 거기서 지금 가장 선호하는 아파트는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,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광명 자이 힐스테이트입니다. 여기가 상대적으로 좀 평지예요. 평지고 광명 사거리역이랑 가깝죠. 그래서 여기를 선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현재는 대부분 나오는 매물이 조합원 입주권이 좀 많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. 근데 요 단지들 바로 위쪽에요. 트리우스 광명이라는 단지가 있어요. 근데 여기서부터는 조금 더 오르막이 심하거든요. 근데 여기가 최근에 이슈가 됐던 게 뭐냐면 트리우스 광명이 작년 하반기에 입주를 했거든요. 그때 마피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 이제 이게 여기 광명이 마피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광명이 하락을 할 것이다. 이게 나왔죠. 근데 하락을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잖아요. 일시적으로 이제 그게 이제 마피가 나왔다는 거죠. 근데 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주변에 다른 아파트가 조금 차이가 있었던 게 일반 분양을 할 때 30평대가 좀 더 있었어요. 그 수가 많았어요. 근데 이게 우리가 항상 입주할 때 보면 실입주만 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전세를 맞춰가지고 임대를 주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근데 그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입주가 몰리면서 전세가가 낮아진 거죠. 그러면 이걸 처음에 할 때는 내가 생각했던 투자금이 있잖아요. 근데 전세가가 낮아지면 돈이 더 많이 들어가죠. 그러면 이거 잔금을 쳐야 되는데 내가 여력이 안 되니까 급하게 팔아야 되는 사람들이 발생하는 거죠. 제가 봤을 때는 그때 마피가 나왔던 것은 그런 분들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현재는 마피가 거의 소진됐거든요. 그래서 그런 이슈가 있었던 아파트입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가격은 33평이 11억 5천에서 12억 정도로 나오고 있고요. 요 아파트 바로 위에 보면 광명 자이 더샵 포레나라는 단지가 있습니다. 여기도 이제 오르막이 좀 심합니다. 근데 특히나 이제 요 아파트 같은 경우도 보면 대단지이기 때문에 이 동에 대한 선호도가 확실히 있어요. 요 아파트는 앞동을 되게 선호해요. 상대적으로 앞동이 역도 더 가깝고 또 철산 쪽이랑도 좀 붙어 있기 때문에 선호합니다. 그래서 이런 곳들은 동마다 조금 선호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잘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오히려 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광명 사거리역보다는 1호선 개봉역이랑 좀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현재 광명자이 더샵 포레나는 30평대 기준으로 10억 5천에서 한 10억 정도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
그 다음에 3등 입지는요, 광명 사거리역 아래쪽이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여기도 최근에 신축들이 이렇게 다 들어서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근데 여기에 단점은요, 주변이 좀 쾌적하지 않아요. 특히 여기 시장 같은 것들도 있고 주변에 주택지가 많아가지고 상대적으로 조금 쾌적성이 떨어집니다. 그리고 여기서는 요 아파트들에서 걸어서 광명 사거리역까지 한 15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. 그래서 실제 여기 사시는 분들은요, 걸어서 광명 사거리역을 가기보다는 버스 한번 타고 철산역으로 바로 이동을 해서 7호선 타고 이렇게 이동하는 경우도 많다라고 합니다. 여기 뭐 대표되는 아파트로 광명 푸르지오 포레나 같은 경우는요, 30평대가 11억에서 12억 정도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광명 분양권이나 아파트를 매수할 때 지금 현재 주의할 점 같은 게 있다면 알려주실 수 있나요?
네, 광명은요, 사실 실거주로도 괜찮고요, 투자로 생각해도 괜찮은 동네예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실거주랑 투자 두 가지를 함께 가져갈 수 있는 동네라 생각하거든요. 근데 지금 만약에 내가 실거주로 여기서 뭐 집을 사서 실입주 할 거라고 하면 괜찮아요. 아직 가격이 그렇게 많이 못 올라갔기 때문에 충분히 볼 수 있는데, 그게 아니라 나는 투자로 여기를 사서 전세를 줄 거라고 하면요, 지금 현재 전세가가 많이 낮아요. 입주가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. 그리고 전세를 내가 생각했던 그 시점에 못 맞출 수도 있어요. 그게 리스크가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특히 분양권이나 이런 것들은요, 우리가 입주 때 잔금을 못 치르면 연체이자 같은 거 계속 발생을 하게 돼요. 그래서 엄청 스트레스를 받게 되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투자로 조금 접근하시는 분들은 전세에 맞추기가 좀 어려울 수 있고, 아니면 전세가가 상대적으로 낮을 수 있다라는 그런 두 가지에 대해서 조금 조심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또 제가 말씀드린 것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